포항 그린웨이 프로젝트와 연계 추진된 송도 송림 테마거리 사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우리 시는 이에 앞서 현장 점검에 나서기도 했는데요. 이십일 일 있었던 준공식 소식과 함께 전해드립니다. 송도 송림 테마거리는 송도 도시숲 조성 사업의 일부 구간으로 총 사업비 삼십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송도 송림숲을 가로지르는 기존 아스팔트 도로를 걷어낸 후 길이 삼백 미터, 폭 십이 미터 구간에 솔개천과 워터스크린, 바닥분수, 경관 조명, 트리아트 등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는 테마거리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의 준공을 앞두고 포항시는 십육 일 현장을 방문해 공사 구간 전체를 둘러보며 안전관리와 향후 운영 계획을 점검했습니다. 한편 이십일 일에는 송도 송림 테마거리 준공식이 사업 현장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이강덕 시장은 도시의 숲을 늘려나가고 생명을 불어넣기 위한 포항 그린웨이 프로젝트를 통해 시민들의 쾌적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어느덧 김장철입니다. 김장으로 어려운 이웃과 온정을 나누는 행사가 올해도 어김없이 펼쳐졌습니다. 무려 이십오 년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배추값 등 식재료 가격이 폭등하면서 소외계층에게 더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의 김장 담가주기 행사가 지난 십팔 일 포항 종합운동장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새마을협의회, 부녀회를 중심으로 포항시청 새살림봉사회, 여성단체 협의회, 다문화단체, 해병대, 무적캠프 미군 등 천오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사랑의 김장 담가주기는 죽장면 휴경지에서 직접 재배한 배추와 무 만 오천 포기를 동해 청정해수로 절인 후 현장에서 양념을 만들어 버무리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이웃과 온정을 나누기 위해 이십오 년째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장만된 김치는 어려운 소년, 소녀 가장과 독거 노인 등 이웃의 도움이 절실한 삼천여 가구에 전달됩니다. 이번에는 연탄 봉사를 통해 훈훈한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곳이 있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연탄은행인데요. 이천십사 년 처음 문을 연 포항 연탄은행이 찬바람이 부는 겨울이 오자 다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포항 연탄은행의 본격적인 활동을 알리는 재개식이 십팔 일 송도동 솔숲에서 있었습니다. 연탄은행은 지역 후원업체와 시민들의 성금으로 연탄을 구입하고 이를 소외계층에 전달하는 곳으로 배달은 시민과 학생 등으로 구성된 자원봉사자들이 맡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설립 첫 해에는 포항 연탄은행을 통해 이백오십 가구에 오만 장이, 그 다음 해에는 삼백오십오 가구에 팔만 오천여 장의 연탄이 배달됐습니다.
올해 연탄은행의 목표는 십오만 장으로 늘었습니다. 지난 십팔 일에는 재개식과 함께 목표 달성을 위한 연탄 십오만 장 나눔 선포식을 갖기도 했는데요. 소외계층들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한 연탄 수요는 많지만 자원이 부족해 안타깝다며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당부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포항시의 포항스틸라이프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시행하는 이천십육 년도 지역문화브랜드 대상에서 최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치매보듬마을 조성사업 현판식이 장기면 산서리 마을회관에서 있었습니다. 치매보듬마을은 치매 환자와 인지저하자가 안심하고 지역사회 내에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포항시장학회는 십팔 일 시청에서 이천십육 년도 임시이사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이사회에서는 장학회 운영 현황 보고와 함께 장학기금 운용계획 그리고 분야별 장학사업 계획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포항시와 농협은 십육 일 또 하나의 마을 만들기 명예이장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농업과 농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농업인과 도시민이 동반자 관계로 함께 성장하는 사회적 분위기 확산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외국에서 일정 기간 살아야 한다면 좀 막막한 기분일 텐데요. 우리 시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포항을 알아가는 가장 편하고 재밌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외국인 포항 체험의 날인데요. 이 포항의 문화와 전통, 자연, 생동하는 도심의 모습까지 포항 곳곳을 실속 있게 둘러보는 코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포항 포스팅에서 담아봤습니다.
Hi everyone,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John Susin. Oh, weather is very good. 오늘따라 왜 이렇게 혀를 굴리냐고요? <laughs> 제가 외국인들과 특별한 시간을 가져볼 거거든요. 이 커뮤니케이션, oh, no problem. English is very good 할 겁니다, 제가. <laughs> 자, 지금부터 제 이의 고향을 포항으로 두고 있는 외국인들과 함께 Let's go party tonight. 어, 아침이네요.
문화가 살아 숨쉬는 도시 포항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의 특별한 나들이가 시작됩니다. 외국인 포항 체험의 날 현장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이른 주말 포항시청 앞엔 낯선 외국인들로 북적이는데요. 뭔가 굉장히 들뜬 표정입니다. 이들의 정체가 궁금한데요.
아니 국장님, 뒤쪽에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벌써부터 영어 울렁증이 막 생기기 시작하지만 오늘 아주 아주 특별한 날이라고 들었어요.
네, 그 우리 포항에 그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 상대로 해서 약 팔십여 명의 외국인을 우리 포항 문화와 관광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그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아니 그럼 외국인들을 위해서 어떻게 이렇게 좋은 취지로 행사를 진행하게 되신 거예요?
예, 그 우리 포항시에서는 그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특히 우리 포항에 있는 자랑거리인 정말 그 관광과 정말 그 문화 전체를 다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포항시에서는 우리 지역에 거주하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포항 체험의 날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시에서 엄선한 관광 코스인 만큼 믿고 즐길 수 있겠죠.
How long stay in 포항?
Probably four or five months.
Couple, couple?
Yes, we are a couple.
네. 아, 어, 언드레는 착하고 성격도 좋고, 어, 예, 그리고 어, 재밌어.
<laughs> And yeah, I want to know more about Korean culture, about Pohang, and about the people here.
행사에 참여한 외국인은 모두 팔십여 명인데요. 미국, 캐나다, 중국, 인도 등 그 국적도 다양합니다. 이들은 한국의 전통문화를 체험하고 포항 대표 관광지를 다니며 추억을 쌓게 되는데요.
Do you know 새마을운동?
Uh, no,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here.
어, 어때요? How do you feel?
Uh, it's really beautiful. Yeah, and it's a good memory for me. Yeah, maybe next time I will try for visiting here and show here to another guys, and uh, maybe.
포항을 대표하는 관광지로 이곳을 빼놓을 수 없겠죠. 새마을운동 발상지 기념관에 이어 다음으로 찾은 곳은 호미곶인데요. 외국인들의 호응 또한 뜨겁습니다.
사실 포항에는 명소가 너무 많잖아요. 가고 싶은 곳도 가야 할 곳이 많은데 호미곶에 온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그 포항시청에 와서 보니까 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이 호미곶이에요. 어, 저희가 봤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외국인들이 이제 육지, 아, 안쪽 내륙에서 오신 분들 특히 여기 바다가 있어서 좋고요. 그러니까 특히 또 저기 상생에서 온 저거를 되게 신기해하시고 특이해하시고, 예, 그래서 저희가 무조건 호미곶은 외국인들 모시고 오신, 옵니다.
현재 우리 지역에 거주하는 외국인 인구는 오천 명을 훌쩍 넘겼는데요. 시에서는 포항을 더 많은 외국인들에게 알리기 위해 매년 거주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글 교실, 포항 체험의 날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보니까 어떤지 굉장히 궁금해요. 항상 내륙에 있다가 바다를 봤을 때 그 느낌이 정말 다를 것 같은데.
I wanted to see it for a long time, so it's uh, it's really beautiful. It's what I expected it to be.
어, 바다에 오면 꼭 하고 싶었던 게 있나요? 아, 나 이것만큼은 바다에 왔을 때 꼭 하고 가고 싶다.
I actually wanted to swim, but it's really cold now.
어?
Yeah.
Really? Swim?
Yeah.
어, 수영, 수영복이 없어가지고 못 입겠지만, 와, 근데 상상만 해볼게요. 바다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분이 수영을 한다. 어머, 침 닦으세요. 우리 해주면서 왜 침을 또 흘리고.
포항 체험의 날 행사에 참가한 외국인들은 포항 대표 관광지에서 개인이 찍은 사진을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올려 포항시 홍보에 적극 동참하기로 했는데요. 이를 통해 포항의 역사와 문화가 해외에 널리 알려지길 기대해봅니다.
전통시장의 이 분위기가 굉장히 또 백화점이나 마트 이런 거와 다르잖아요. 어떤 점이 제일 좋은지 여쭤볼게요.
I don't know, I love all the stores close together, all the boutiques very close together, not like America at all, where I'm from. So I really like it. It's really exciting. There are a lot of people. It's really busy.
이게 바로 미국과 한국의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저희 포항시청 사람들과 함께 어울렸는데 하루 함께 하다 보니까 어떠셨어요? 마지막으로 소감을 좀 들어볼게요.
Oh, very fun, very exciting. Everything was really beautiful, um, really clean, and everyone was really nice. So yeah, I loved it. Thank you.
포항의 맛과 멋을 즐길 수 있었던 외국인 포항 체험의 날. 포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에게 잊지 못할 선물 같은 하루를 선사했는데요. 오래도록 기억되길 바라봅니다.
제이의 고향 포항에서 우리 외국인들이 수많은 추억을 만들었을 것 같습니다. 추억을 만든 외국인들 가슴속에 분명히 이 말이 가득 담겼을 거예요. I love 포항!
겨울철은 산불 발생 취약 시기입니다. 이에 우리 시는 산불 감시원, 의용소방대, 시민단체 등이 참석한 가운데 산불 방지 발대식을 갖고 예방과 진화에 체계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산불은 예방이 최우선입니다. 우리 시 산불 제로화에 시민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클릭포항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